재회가 꼭 답은 아니에요. 여러분들의 공허함이 해결된다고 행복해지는 게 아니니까 아닌 사람은 독하게 끊어내시고 나랑 멀리 갈 수 있는 좋은 사람이 맞다면 잡으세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지훈카입니다. 이별 후 수많은 힘듦을 느끼지만 가장 먼저 느끼는 힘듦이 뭐냐면 공허함으로 인한 힘듦인데 이 힘듦을 가장 조심하셔야 돼요. 대부분의 사람들이 몸이 멀어지는 순간 힘든 감정들을 확 느끼기 때문에 그 사람이 내 옆에 없어서 이렇게 힘들구나 하고 그 사람의 존재로 힘듦을 해소하려는 분들이 많아요. 그러면 잡아야 될 사람인지 아닌지 따지지도 않고 무작정 잡게 되는데 이게 실수라는 거죠. 헤어짐엔 다 이유가 있잖아요. 어떤 부분이 안 맞고 자꾸 싸우고 힘들어하고 헤어지면 서로가 안 맞다는 신호인데 이걸 무시하고 공허하다고 무작정 잡게 되면 여러분들은 정말 후회할 거예요. 일단 헤어졌다면 이 사람과 다시 만나게 되었을 때 앞으로의 내 미래는 어떨지 하나부터 열까지 다 생각해보세요. 더 큰 힘듦을 막을 수 있는 기회가 지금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. 여러분들이 그런 생각도 없이 무작정 재회를 하게 되었을 때 정말 더 큰 힘듦이 찾아올 수도 있는데 그때 가서 시간은 시간대로 낭비하고 몸도 마음도 다치고 뒤늦게 후회하는 것만큼 어리석은 건 없어요. 그러니 여러분들이 이별 후 힘들고 불안하다고 해서 이 힘듦을 꼭 해결해야 되는 감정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한번 내 자신을 돌아보세요. 우리는 늘 필요한 것만 집착하지 않잖아요. 불필요한 일에도 집착하면서 시간을 보낸 적이 많잖아요. 여러분들이 공허함으로 힘든 감정은 지금 당장은 불필요한 감정이에요. 그러니 그 힘듦은 억지로라도 좀 떼어놓고 정말 잡아야 될 사람인지 아니면 놓아줘야 될 사람인지를 먼저 따져보세요. 재회가 꼭 답은 아니에요. 재회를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정말 멀리 갈 수 있는 사람과 신중한 재회를 하라는 거예요. 지금 이 사람이 나에게 못하는데 과거에 잘했다고 좋은 사람이라고 판단하지 마시고 최근 이 사람과 행복했는지 현재를 보고 미래를 판단하세요. 여러분들이 헤어지고 나서 손이 떨리고 너무 두렵고 뭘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도 진정하고 이 헤어짐을 조금씩만 받아들이면 상대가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내가 얼마나 잘못된 연애를 했는지 보일 거예요. 지금 이 힘듦이 꼭 나쁜 게 아니라는 거예요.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떤 연애를 해야 되는지 알려주고 더 나은 연애를 할 수 있게 깨달음을 줄 거예요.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공허함이 해결된다고 행복해지는 게 아니니까 아닌 사람은 독하게 끊어내시고 나랑 멀리 갈 수 있는 좋은 사람이 맞다면 잡으세요.